안녕하세요. Estee 어학원의 원장 Estee입니다. 제가 여러분에게 릴스에서 파닉스에서 잡을 수 있는 두 마리 토끼, 즉 읽으면 있는 대로 단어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원어민 같은 발음을 낼 수 있는 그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요. 먼저 첫 번째, 원어민과 같은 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은 다름 아닌 알파벳에 있습니다. 알파벳을 배울 때 우리가 흔히 아이들이 따라하기를 A, B, C, D, E, F, G 라고 노래를 따라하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바, 알파벳을 할 때 모음 소리를 그냥 A, A, E, I, O, U 이렇게 배우면 장모음에서 발음을 제대로 낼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알파벳의 그 자음들이 가지고 있는 소리, 예를 들어서 우리는 그라고 표현 소리를 내지만 영어에서는 G 발음이 그가 아니라 그, 그 해서 경구개에서 나온 소리입니다. 그리고 크도 그냥 크, 크가 아니고 크, 크 역시 경구개에서 나오는 소리인데요. 이 경구개는 입 안에서 중간에 가장 딱딱한 부분을 얘기합니다. 그곳에서 소리가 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한 가지씩 발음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오늘은 A부터 C까지의 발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파벳 A는 A라고 읽지 않고 A, A 라고 읽고 소리는 소리를 가르칠 때는 letter A sounds A, A, A. 자, A 소리를 제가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선생님이 인천에 배를 타, 타러 한번 가봤는데 나는 갈매기가 끼룩끼룩 우는 줄 알았는데 끼룩끼룩 울지 않더라. 갈매기는 에, 에, 에 라고 울더라. 갈매기가 모음 소리, 알파벳 모음 A 소리를 내, 잘 내더라 라고 표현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흉내내라고 시킵니다. 사실 모음 에 소리 같은 경우에는 입안의 천장을 통해서 나온 소리로 입술이 작으면 에 또는 에, 에 라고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입을 손가락 두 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벌려주시고, 그리고 나서 소리가 최대한 입천장을 타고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, 여러분도 갈매기 소리를 흉내낸다라고 생각하시면서, 왜 고양이는 미우 라고 울지 야옹 하고 울지 않잖아요. 고양이 소리는 미우, 강아지 소리는 룰 하고 흉내를 내듯이 갈매기 소리도 흉내낸다 생각하시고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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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라고 연습해 주시면 그러면 at, apple 이렇게 소리를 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B 소리 같은 경우에는 모음 B는 어, 아이들 중에는 어, V, V 또는 V와 혼동해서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입술이 터지는 파열음에 속하거든요. 그래서 내실 때 B, B, bed, ball, B, B 라고 내시면 됩니다. 그리고 C 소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했지만 C 같은 경우는 소리가 이제 soft C하고 hard C로 나눠서 soft C는 S 라는 소리를 내고 hard C가 K 라고 소리를 낸다고 하는데 실제로 K 라고 소리를 가르쳐 주지만 애들이 K 하지 않고 입 앞에서 소리가 나오는, 한국말은 보통 입 앞에서 소리를 내거든요. 그래서 애들 크, 크, 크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입 안에서 경구개 위치에서 소리를 내게 됩니다. 크, 크, 크. Car, cow, cup. 그래서 실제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cup이라고 얘기하면 전혀 알아듣지를 못하는 경우를 종종 겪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올리버 쌤 유튜브에서 보면 마님이 등장했을 때 자신이 예전에 영국에서 컵, 컵 했는데 전혀 못 알아듣더라. 못 알아들어서 굉장히 미안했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. 그 이유가 바로 우리가 앞에서 소리를 내고 경구개에서, 즉 이쪽에서 입안의 가장 딱딱한 부분, 가장 동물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부분에서 소리를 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컵, 컵 이라고 발음하지 않고 컵, 컵 이라고 하면 약간 영국의 소리와 비슷하기도 한 것 같은데요. 그렇지 않고 컵, 컵, 컵 이라고 해야 정확한 발음이 됩니다. 다시 오늘 배운 학습한 글자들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ter A sounds A, A, A. Letter B sounds B, B, B. Letter C sounds K, K, K. 자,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는 D부터 F까지의 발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